해발 구백 미터 높이 겨울 산골 마을에 자리한 작은 우체국. 새벽 여섯 시가 되면 어김없이 불이 켜졌습니다. 우체국장 박지영은 오늘도 배달 가방을 메고 눈길을 나섰어요. 서른두 살의 지영이는 마을에서 태어나고 자랐지만 자신의 과거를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다섯 살 이전의 기억이 완전히 지워진 채로 말이죠. 마을 사람들은 지영을 친딸처럼 키웠습니다. 폭우 속에서 울고 있던 아이를 우체국 앞에서 발견했다는 이야기만 전해질 뿐이었어요. 그 후로 이십칠 년 지영은 이곳에서 자라 우체국장이 되었습니다. 우체국 한켠에는 특별한 우체통이 하나 있었어요. 일반 우체통과 달리 빨간색이었고 그 위에는 반송 전용 마이너스 개봉 금지라는 팻말이 붙어 있었습니다. 이건 규정상 절대 열면 안 돼요. 선배 우체국장이 은퇴하기 전 지영에게 신신당부했던 말이었습니다. 삼십 년 전부터 있던 거예요. 주소 없이 반송된 편지들만 보관하는 곳이죠. 언젠가 주인이 찾아올지도 모르니까요. 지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규정은 규정이었으니까요. 십이월 폭설 예보가 내려졌습니다. 지영은 서둘러 마지막 배달을 마치고 우체국으로 돌아왔어요. 눈은 점점 더 거세게 내렸고 저녁이 되자 마을은 완전히 고립되었습니다. 전기가 나가고 라디오마저 끊겼어요. 마을 사람들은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은 어둠에 울고 어른들은 창밖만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죠. 지영은 우체국에서 혼자 랜턴을 켰습니다. 정전에 대비해 두었던 발전기도 고장났어요. 마을 확성기만이 유일하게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뭔가 해야 하는데. 지영은 우체국을 둘러보다가 그 빨간 우체통을 발견했습니다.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열어본 적 없는 금지된 공간. 하지만 지금은 평소와 다른 상황이었어요. 만약 그 안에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지영은 망설였습니다. 규정을 어기는 것은 옳지 않았어요. 하지만 마을 사람들의 불안한 목소리가 계속 들려왔습니다. 엄마 무서워요. 괜찮아, 곧 나아질 거야. 결국 지영은 결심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우체통 자물쇠를 열었어요. 오래된 금속 소리가 고요한 우체국에 울렸습니다. 우체통 안에는 편지들이 가득했습니다. 누렇게 변한 봉투들, 빛바랜 우표들. 모두 같은 필체로 같은 이름 앞으로 보내진 것들이었어요. 새싹이에게. 지영은 첫 번째 편지를 조심스럽게 꺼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십오일자 소인이 찍혀 있었어요. 주소란은 비어 있었고 반송 도장만 선명했습니다. 편지를 펼치는 순간 정성스러운 글씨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새싹아, 오늘은 봄비가 내렸단다. 너는 어디서 비를 맞고 있니? 할머니는 오늘도 내 이름을 부르며 밥을 지었어. 빈자리에 내 그릇을 놓고 말이야. 언젠가 내가 돌아올 거라고 믿어. 할머니가 늘 기다리고 있을게. 지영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 편지를 쓴 사람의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졌어요. 마을 확성기를 켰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편지를 읽기 시작했죠. 여러분, 우체국장 박지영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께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마을 곳곳에서 사람들이 귀를 기울였습니다. 새싹아, 오늘은 봄비가 내렸단다. 지영의 목소리가 눈 내리는 밤을 가득 채웠습니다. 편지 속 할머니의 따뜻한 말들이 마을 사람들의 가슴에 스며들었어요. 아이들의 울음이 잦아들었습니다. 어른들의 숨소리가 고르졌죠. 누군가의 간절한 사랑이 이 추운 밤을 따뜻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지영은 계속해서 편지를 읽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삼십 년 동안 쌓인 편지들이었어요. 모두 순자라는 할머니가 새싹이에게 보낸 안부였습니다. 새싹아, 오늘 텃밭에 상추가 났어. 내가 좋아하던 그 상추 말이야. 새싹아, 겨울이 왔단다. 할머니는 내 이불을 꺼내 햇볕에 말렸어. 언제 올지 몰라도 준비해 두려고. 새싹아, 오늘은 내 생일이야. 몇 살이 됐을까? 할머니는 미역국을 끓였어. 한 시간이 넘도록 편지를 읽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라디오처럼 확성기에 귀를 기울였어요.
어떤 이는 함께 울고 어떤 이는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마지막 편지를 다 읽었을 때 지영은 우체통 바닥에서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낡은 사진 한 장과 작은 이름표였어요. 사진 속에는 한 할머니가 어린 여자아이를 안고 웃고 있었습니다. 뒷면에는 순자와 새싹, 천구백구십사 년 여름이라고 적혀 있었죠. 그리고 이름표에는 새싹지영. 지영의 손이 떨렸습니다. 자신의 어린 시절 별명이었을까요? 사진 속 아이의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희미하게 자신과 닮은 것 같았어요. 설마 내가 그 새싹이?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다섯 살 이전의 기억은 없지만 뭔가 깊은 곳에서 울림이 느껴졌어요. 다음 날 아침 눈이 그쳤습니다. 제설차가 마을로 올라왔어요. 운전사는 마을 입구에서 지영을 찾았습니다. 어젯밤 확성기 방송 들었습니다. 순자 할머니 편지 말이에요. 네. 저는 산 아래 마을에 삽니다. 순자 할머니 이웃이에요. 지영의 눈이 커졌습니다. 할머니가 아직 살아계세요? 네. 병원에 계십니다. 많이 편찮으시지만 어젯밤 방송을 듣고 혹시 싶어서 왔어요. 제설차 기사는 메모지를 건넸습니다. 병원 주소가 적혀 있었어요. 할머니는 삼십 년 동안 매주 우체국에 편지를 넣으셨대요. 주소도 없이요. 언젠가 새싹이가 찾아올 거다라고 믿으시면서요. 지영은 편지 뭉치를 꼭 안고 병원으로 달렸습니다. 산길을 내려가는 내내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병원 삼 층 삼백이 호실. 문 앞에서 지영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정말로 자신이 그 새싹이일까요? 삼십 년 만에 재회가 가능할까요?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습니다. 침대에 누워 계신 할머니가 보였어요. 백발이 성성하고 주름진 얼굴이었지만 사진 속 그 미소가 남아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문틈으로 서 있는 지영을 보는 순간 입술이 떨렸어요. 새, 새싹아? 지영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침대로 달려가 할머니의 손을 잡았어요. 할머니. 평생 한 번도 불러본 적 없는 그 단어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왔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잊고 있던 노래의 가사를 다시 떠올린 것처럼요. 새싹아, 정말 너구나. 할머니가 알아. 네 눈빛, 네 미소. 다 기억해. 순자 할머니는 지영의 얼굴을 쓰다듬었습니다. 삼십 년을 기다린 그 순간이었어요. 할머니, 저 기억이 안 나요. 하지만 할머니 편지를 읽으면서 뭔가 알 것 같았어요. 괜찮아, 새싹아. 기억은 없어도 마음은 알지. 할머니가 얼마나 너를 사랑했는지. 두 사람은 한참을 울었습니다. 삼십 년의 시간이 눈물로 녹아내렸어요. 할머니는 천천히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여름 폭우가 쏟아지던 날 새싹이가 할머니 손을 놓치고 실종되었다는 것. 경찰과 마을 사람들이 총출동했지만 찾지 못했다는 것. 할머니는 평생을 편지로 새싹이를 찾았다는 것. 주소가 없으면 반송될 거라는 걸 알았어. 하지만 어디선가 내가 그 편지를 읽을 수 있을 거라고 믿었단다. 지영은 가져온 편지 뭉치를 할머니께 보여드렸습니다. 할머니, 이 편지들 모두 우체국에 있었어요. 삼십 년 동안 할머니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할머니는 편지들을 쓰다듬었습니다. 자신의 손때가 묻은 그 편지들이 결국 새싹이에게 닿았다는 사실에 감격했어요. 봄이 왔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건강을 회복하고 지영이 있는 산골 마을로 이사왔어요. 우체국 옆 작은 집에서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지영은 우체국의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열린 우체통이라는 이름의 프로그램이었어요. 전해지지 못한 말들을 모아 읽어주는 시간입니다. 매주 토요일 저녁 마을 확성기를 통해 사람들이 보낸 편지를 읽어주었습니다. 주소가 없어도 받는 사람이 누구인지 몰라도 괜찮았어요.
누군가의 마음이 누군가에게 닿기를 바라는 시간이었죠. 마을 사람들은 하나둘 편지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멀리 떠난 친구에게, 용기 없어서 고백하지 못한 사람에게. 지영은 그 편지들을 하나하나 정성껏 읽었습니다. 때로는 웃고 때로는 울면서요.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규정이 때로는 사람들을 보호하지만 때로는 마음을 가로막는 마지막 벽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요. 그해 여름 순자 할머니는 텃밭에 상추를 심었습니다. 지영이 좋아하는 그 상추였어요. 할머니는 매일 아침 텃밭에 물을 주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새싹아, 새싹아, 할머니가 여기 있단다. 지영도 함께 불렀습니다. 할머니, 새싹이가 여기 있어요. 우체국 앞 빨간 우체통은 이제 열린 우체통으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그 안에는 매주 새로운 편지들이 쌓이고 매주 토요일이면 그 편지들이 마을 사람들에게 읽혀졌습니다. 전해지지 못한 말들이 누군가의 마음에 닿는 순간, 그것이 바로 우체국의 진짜 의미라는 것을 지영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십 년 만에 찾은 할머니와 손녀는 매일 저녁 함께 편지를 읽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때로는 가장 금지된 것 뒤에 가장 소중한 것이 숨어 있다는 것을 지영은 그날 밤 우체통을 열면서 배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무탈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재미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